아주 간지럽게 불어오는 봄바람이 볼살을 어루만지는 아주 느낌 좋은 그런 오후입니다. 너무 화사한 봄날입니다. 여기 살짝 언덕 너머에는 지금 이렇게 복사꽃, 이야, 환상적인 색감이죠. 사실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이 꽃이 이 복사꽃인데요. 몽환적인 핑크빛 색상이 아주 눈을 어지럽히는 그런 꽃이죠. 하지만 이 비탈길에 양지 바른 곳에 이렇게 피어있는 이 작은 꽃도 너무 귀엽고 좋습니다. 예쁩니다. 이름하여 양지꽃입니다. 양지 바른 쪽에 이제 이렇게 예쁘게 피어난다고 해서 양지꽃이라고 하는데요. 이 친구들은 굉장히 이른 봄에 피죠. 2월 말이면 벌써 이제 어느 정도 이 뭐 산소 주변이라든가 이런 양지 쪽에서 피기 시작합니다. 야생화로 이름이 높습니다만은 사실은 한방에서는 이제 약용을 합니다. 치자연이라고 하는 한방 이름도 있습니다만은 이 친구들은 이제 주로 여름 성수기 때 잘 말려서 이질과 설사, 복통 이런 쪽의 약으로 쓴다고 하는데요. 요즘은 뭐 이거 말려서 <laughs> 약으로 쓰시는 분은 없죠. 다만 이제 너무 꽃이 귀엽고 예뻐서 이렇게 이제 야생화 사진 작가들의 모델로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만은 비슷한 종류가 많습니다. 이렇게, 아니, 잠깐만요. 이 비슷한 종류가 아니, 이 친구 일단 좀 클로즈업을 시켜서 일찍 봄나들이 나온 친구입니다. 뭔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하여튼 뭐 맛있게 꿀을 먹고 있는 모습인데요. 자, 잘 안 잡히기 때문에 야, 잡혔습니까? 아, 일찍 마실 나온 친구입니다. <laughs> 하여튼 이 양지꽃은 이제 조금 더 있다 피는 노란 꽃이 또 있죠. 뱀딸기, 이름하여 뱀딸기라는 꽃도 아주 흡사하고요. 또 쇠스랑개비라는 친구 있습니다. 냇가 같은 습지에 자라는 그런 쇠스랑개비라는 친구가 있고요. 또 이제 가을에 양지 쪽에 피는 뿌리가 아주 고소하고 맛있는 <laughs> 딱지라는 꽃이 있죠. 딱지꽃도 이 양지꽃과 아주 흡사한 그런 모델이 되겠습니다. 여튼 이른 봄에 이렇게 양지 바른 곳에 예쁘게 피어서 봄을 알려주는 예쁜 친구여서 여러분과 함께 또 이름을 알아봄과 동시에 사연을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치자연 양지꽃이었습니다. 어이, 바람이 이거 얄미운 4월의 봄바람입니다. 아니, 좀 가만히 있어 보세요. 좀 예쁘게 해줘야 되는데. 잘 나왔죠? 아, 예쁩니다. 양지꽃이었습니다.
깎아지른 듯한 바위 절벽을 기기묘묘한 동작으로 벨벨 꼬면서 올라가는 멋진 친구가 있어서 영상에 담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촬영을 하면서 양지꽃에 대해서 조금 촬영을 하면서 이제 양지꽃과 비슷한 종류의 덩쿨손을 가진 식물 중에서 이제 뱀딸기가 있고, 그 다음에 쇠스랑개비, 또 딱지꽃, 이런 종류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쨌든 비교 영상이 좀 필요할 것 같아서 여러분께 영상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양지꽃 같은 경우는 이제 이 덩굴손이 하나가 나와서 이 하나에서 여러 가지 갈래로 갈라지면서 이제 여러 송이의 꽃송이가 달리죠. 하지만 이 뱀딸기는 물론 잎이나 꽃도 좀 우람하고 큽니다만은 이렇게 동굴손이 한 줄 한 줄로 뻗어가면서 한 줄기에 하나씩 꽃이 피어나죠. 지금 여기를 보시면 이렇게 꽃송이가 꽃줄기 하나에 이렇게 하나씩 매달려 나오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동굴손이 쭉 뻗어가면서 계속해서 한 줄기로 이렇게 뻗어가면서 이렇게 또 꽃이 달리죠. 여기 달려 있습니다. 이래서 양지꽃과 뱀딸기와는 많은 차이가 있다. 예전에는 이제 이 뱀딸기가 빨갛게 익으면 굉장히 먹음직스럽죠. 그래서 저거 뱀딸기를 먹을 때는 눈에 부스럼이 나기 때문에 속눈썹을 하나를 뽑고 먹어야 된다. <laughs> 이런 뭐 일이 있어가지고 진짜로 속눈썹을 뽑아가면서 따먹었던 기억이 납니다. 썩 당도는 그리 높지 않지만은 여튼 야생에서 빨갛게 익은 모습은 정말 탐스럽죠. 어쨌든 제가 볼 때는 뭐 뱀딸기라고 해서 뱀이 먹을 일은 없는 것 같은데 어쨌든 재미있는 이름입니다. 바위를 타고 오르는 뱀딸기의 모습이 아주 경이로워서 여러분께 이렇게 아름다운 자태를 좀 경이로운 자태를 영상을 제공을 해 드렸는데요. 그런데 제가 이거 담다 보니까 아직 영상 안 끝났거든요. 뭐 한중아 통 뛰어갔습니다. 아, 여기 있습니다. 아, 청도리. 아, 카리스마 넘칩니다. 멋집니다. <laughs> 아, 산에서 좀 아직 그래도 낮밤 기온차가 좀 심한데 좀 일찍 깨어난 친구 같습니다. 녹제를 닮아서 굉장히 성실하고 부지런한 친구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른 봄에 굉장히 기쁘네요. 이런 친구 만나고 있으니까. Hey, come on, 청돌이. 아유, 어휴, <laughs> 승질냈습니다. 이만 영상 접어야 할 것 같습니다.